우리가 수십 년 동안 반도체의 성능을 좌우하는 황금률처럼 여겼던 무어의 법칙이 이제 거의 끝에 다다랐습니다. 칩을 더 작게 만드는 게 물리적으로 거의 불가능해진 거죠. 그래서 이제 업계가 찾아낸 돌파구가 뭐냐 하면 바로 옆으로 넓히는 대신에 위로 쌓아 올리는 겁니다.
현재 칩을 쌓아서 붙이는 데 쓰는 두 가지 주요 방식이 있는데요. 참 안타깝게도 두 방법 모두 아주 치명적인 결함을 하나씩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휨 현상, 영어로는 warpage라고 부르는 문제입니다. 이백사십 도에서 이백육십 도나 되는 뜨거운 열에 노출이 되면 이 얇디얇은 반도체 칩이 진짜 오븐에서 쿠키 구울 때 휘는 거랑 똑같이 구부러지거나 휘어버리는 거예요. 칩이 이렇게 휘어버리면 마이크로미터 단위의 정밀한 연결은 당연히 불가능해지겠죠.
그래서 업계는 두 가지 선택지 앞에서 고민에 빠졌습니다. Mass reflow라는 방식은 빠르고 싸긴 한데 칩을 휘게 만들고요. 열압착 본딩이라는 방식은 정밀하긴 한데 너무 느려서 지금 에이아이 시대에 필요한 엄청난 물량을 도저히 감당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속도를 잡자니 정밀도가 문제고 정밀도를 챙기자니 속도가 발목을 잡는 뭐 그런 상황인 거죠. 근데 지금 업계는 속도랑 정밀도 둘 다 너무나 절실하게 필요하거든요.
그런데 이 속도와 정밀도라는 두 마리 토끼를 한 번에 잡을 수 있는 아주 기가 막힌 해결책이 등장합니다. 그 열쇠는 바로 레이저였습니다. 이 기술, laser assisted bonding, 줄여서 엘에이비라고 하는데요. 이게 원리가 뭐냐면요. 어릴 때 돋보기로 햇빛 모아서 종이 태워본 경험 있으시죠? 딱 그거랑 같아요. 칩 전체에다 열을 가하는 게 아니라 레이저로 연결이 필요한 그 아주 작은 한 점만 정확하게 가열하는 겁니다. 마치 외과 의사가 수술하듯이 정밀하게요. 그러니까 부수적인 열 손상 없이 완벽하게 접합이 끝나는 거죠.
이 엘에이비 공정이 얼마나 간단하고 또 효과적인지 한번 보세요. 일단 칩을 제자리에 딱 올려놓고요. 레이저를 쏩니다. 그러면 눈 깜짝할 사이에 접합이 끝나요. 이 모든 과정에서 칩의 다른 부분들은 열을 전혀 받지 않으니까 그 골치 아픈 휨 현상이 생길 이유가 아예 없는 겁니다. 효율성과 안정성 두 가지를 다 잡은 거죠. 자, 그렇다면 이 혁신적인 엘에이비 기술 분야에서 가장 앞서 나가는 회사는 과연 어디일까요? 바로 프로텍이라는 회사입니다. 프로텍은 단순히 레이저를 쓰는 걸 넘어서서 자기들만의 독보적인 기술로 경쟁자들을 압도하고 있습니다.
자, 이 표를 보시면 그 차이가 한눈에 들어오죠. 기존 방식들은 뚜렷한 단점이 있는데 레이저 본딩은 휨 제어에서 압도적인 우위를 보입니다. 특히 이 기술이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요. 에이아이 연산에 꼭 필요한 초고속 메모리, 그러니까 HBM 같은 차세대 반도체를 만드는 데는 이게 거의 필수적이라는 겁니다.
프로텍이 가진 진짜 비밀 병기는요. 바로 레이저빔 그 자체를 완벽하게 다루는 기술에 있습니다. 빔 균일화기라는 특허 기술이 있는데 이게 레이저 에너지를 아주 균일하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게 왜 그렇게 중요하냐면 보통 레이저처럼 가운데만 뜨거워지는 게 아니라 접합해야 할 면 전체에 똑같은 에너지를 전달해서 과열이나 손상 없이 언제나 완벽하고 일관된 품질로 접합을 할 수 있게 해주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이 엄청난 기술이 시장에서는 어떤 의미를 가질까요? 이게 어떻게 돈으로 연결되는지 한번 보시죠. 특히 에이아이 수요가 폭발하면서 프로텍의 기술은 이제 그야말로 황금알을 낳는 거위가 될 준비를 마쳤습니다. 바로 이 숫자 이십 점 육 퍼센트. 이게 뭘 의미하냐면요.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부터 이천이십육 년 삼 분기까지 딱 일 년 만에 프로테크의 누적 매출이 이십 퍼센트 넘게 성장할 거라는 예측입니다. 이 폭발적인 성장을 이끄는 힘이 바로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본 레이저 본딩 기술인 거죠.
그래프를 보시면 이 성장이 얼마나 드라마틱한지 바로 느껴지실 겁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천오백오십육억 원이었던 매출이 이천이십육 년에는 이천오백오십억 원으로 껑충 뛸 것으로 예상됩니다. 전문가들이 왜 퀀텀 점프라고 부르는지 알겠죠? 엘에프 기술이 본격적으로 시장에 깔리기 시작하면서 이런 극적인 성장이 시작되는 겁니다.
결국 모든 이야기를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바로 이겁니다. 프로텍은 시장의 가장 큰 골칫거리였던 휨 현상 문제를 자신들만의 독보적인 기술로 해결하면서 아주 명확한 성장 스토리를 만들어가고 있는 겁니다.
가장 위대한 혁신은 종종 가장 작은 곳에서 일어난다는 말이 있죠. 우리 눈에 보이지도 않는 이 작은 레이저빔 하나가 정말로 인공지능의 미래를 여는 결정적인 열쇠가 될 수 있을까요? 어쩌면 미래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가까이 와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